여자 피겨스케이팅 유영과 김예림 선수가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각각 육 위와 구 위에 올랐습니다. 김연아 키즈로 불리는 선수들이 나란히 톱텐에 자리하면서 연느님의 위상 또한 올라가고 있는데요. 피겨스케이팅의 살아있는 역사 김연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름 김연아, 천구백구십 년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세 살입니다. 스케이트를 처음 접한 것은 천구백구십육 년 여섯 살의 나이였습니다. 그녀의 재능을 알아본 류정현 코치의 권유로 본격적인 선수 생활을 했고 초등학생 때부터 전국체전을 포함한 각종 국내 피겨스케이팅 대회에서 우승을 하며 일찍부터 재능을 보여주었는데요. 대한민국 피겨스케이터 중 최연소 나이였던 열두 살에 트리플 점프 다섯 종을 완성시키는 등 엄청난 결과를 불러일으킵니다. 김연아가 등장하기 전 한국에서 피겨스케이팅은 말 그대로 관심 없었던 종목이었죠. 한국은 빙상 스포츠 중 레이스에만 특화된 나라였지 피겨계에는 정부적 관심도 국민적 관심도 없었고 당연히 국내 후원이나 투자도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국제 무대에서도 전통적으로 뛰어난 선수들을 배출했던 유럽이나 미국, 신흥강자로 떠오르고 있었던 일본과 달리 한국은 피겨계에서는 겨우 올림픽 출전권만 얻어서 그마저도 최하위권만 기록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만약 김연아가 없었으면 한국은 계속 피겨스케이팅 불모지로 남지 않았을까요? 김연아는 현역 활동 당시 데뷔부터 은퇴까지 최정점에 있었던 선수로 세계 신기록만 십일 회 경신한 압도적인 스케이터입니다. 또한 출전했던 모든 국내외 대회에서 삼 위 안에 들었던 선수이기도 합니다. 십여 년간 피겨계를 지배하고 군림했던 전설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김연아는 은퇴 이후에도 꾸준히 한국 피겨계에 기여하는 인물이기도 한데요. 피겨에 대한 국민적 관심도가 김연아를 계기로 그전과는 비교할 수 없이 높아진 것에 더해 김연아 본인 역시 잠정 은퇴 수준이었던 공백기를 끊고 다시 돌아온 이유도 한국 피겨계를 위해 할 일이 있는 것 같아서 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김연아의 존재로 인해 피겨스케이팅을 배우기 시작했던 연아키즈 세대들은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올림픽에 출전한 유영, 김예림, 차준환 선수가 되었네요. 이 밖에도 국내 피겨스케이팅 대회에서 시상자로 나서기도 하고 청소년 동계올림픽을 홍보하기도 하고 빙상장 건설을 요청하기도 하는 등 한국 체육계의 빈곤한 환경을 지원하는 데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척박한 환경에서 천재적인 재능으로 우뚝 일어선 김연아, 본인의 선행이나 끝없는 기부도 많이 알려져 아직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스포츠 스타로 불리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김연아를 능가했다고 말할 수 있는 선수가 나올 수 있을까요?